이번 시간에 우리 파일 디스크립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일 디스크립터요. 파일 디스크립터라는 거는 우리말로는 이제 파일 서술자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얘는 이제 시스템에서 파일 같은 것들을 이제 관리하기 위해서 파일에 대한 그런 정보를 가진 그런 제어 블록을 우리가 이제 파일 디스크립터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해서 얘는 이제 파일에 대한 그런 정보를 가진 제어 블록이다라고 해서 우리가 다른 말로 파일 제어 블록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파일 디스크립터는 파일마다 전부 다 이제 독립적으로 전부 다 이제 싹 다 이제 존재하고요. 얘는 이제 시스템에 따라서 다른 이제 구조를 가질 수도 있어요. 보통 이런 이제 파일 디스크립터는 전부 다 이제 보조 기억 장치에 전부 다 저장이 되어 있다가 해당 파일이 이제 실행이 됐을 때, 오픈이 될 때 그때 이제 주기억 장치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이런 파일 디스크립터는 우리 사용자가 이제 직접 관리하는 게 아니라 파일 시스템이 전부 다 이제 관리를 합니다. 관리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직접 이제 참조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런 게 우리 파일 디스크립터요. 그래서 파일 디스크립터는 뭐다? 우리 파일에 대한 정보를 가진 그런 제어 블록이다. 얘는 이제 각각 파일마다 존재하고 시스템에 따라서 다른 구조를 가질 수도 있더라. 얘는 이제 보조기억 장치에 저장이 돼 있다가 해당 파일이 이제 오픈이 될 때 그때 이제 주기억 장치로 옮겨지더라. 얘는 이제 전부 다 누가 관리한다? 우리 파일 시스템이 전부 다 이제 관리를 해주더라. 해서 사용자가 직접 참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 내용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